오늘은 휴무를 맞아서 일요일마다 열리는 벼룩시장을 갈 거예요. 포르타 포르테세.
로마에서 가장 큰 벼룩시장이죠?
네, 그렇다고 하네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삼 번이 자꾸 트램 삼 번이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배고파. 드디어 도착한.
포르타 포르테세.
고마워, 까먹었어.
<laughs>
와, 근데 진짜 트램 타고 오다가 진짜 저세상 갈 뻔했어.
아,
와, 너무 사람 많아.
아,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를 오려고.
아, 사람 봐.
야, 이거 사람을 구경하러 온 건지? 물건을 <laughs> 구경하러 온 건지. 와, 이렇게 사람 많을 줄 몰랐어.
어, 진짜 많아.
대박 아님?
어, 야, 이거 뭐 물건 고를 수 있겠어?
아, 근데 진짜 싼데? 오 유로.
일단 저희는 배고파서 물건 구경보다.
뭐, 뭐 먹으러 가자. 일 유로.
우와,
신발, 신발 사 유로.
사 유로. 지금 배가 고파서 분노에 질주하고 있는 미호씨입니다. <laughs>
배고파 죽겠어.
지금 빨리 감기가 아니에요. <laughs> 엄청나게 빠르네. 음. 누가 보면 빨리 감기 하는 줄 알겠어.
지금 너무 배고파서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진짜 빨리 감기 한 것 같아. <laughs>
드디어 먹을 수 있는 데를 발견했어요. 자, 와, 이거 맛있겠다. 나, 난 저거 먹을래.
그거 뭔데?
저거 무슨 떡갈비 같은 거 같아 보이지 않아?
와, 맛있어 보여. 뜨거워?
음! 떡갈비 맛이야!
진짜 따고?
싸긴 싸네.
그러게, 어, 반지 같은 것도 있다.
오, 오.
우리 액세서리를 좋아하는 미호씨.
많아요.
쇼핑 생매경에 빠진 나니리 씨입니다.
워홀러들의 꿀팁. 이런 데에서 싸게 사고 한국 갈 때 버리면 돼요.
<laughs> 아까 패딩도 삼 유로.
패딩 삼 유로, 삼 유로.
야, 진짜 완전 짱이다. 벨트도 일 유로야, 일 유로. 숨은 미호 찾기. 아, 참.
<laughs> 나 한 십 분 있었어?
<laughs>
이십 분?
한 거의 삼십 분 있었던 것 같아, 내 체감상.
삼십 분 동안 고른 거. 시장에서 MAC 사기.
뭐 삼 유로라고 했는데 뭐, 뭐 오 유로짜리도 있고 삼 유로짜리도 있고.
이거는 오 유로. 이거, 이거랑 이거는 오 유로야.
음, 음.
한번 발라볼까요?
아니? 엄청 넓다. 어.
드디어 끝에 도착했어요. 와, 이거 진짜 끝도 없어, 끝도 없어. 한 1시간 왔나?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이거 뭐 우리가 중간중간 쇼핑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와.
와, 진짜 드디어 끝이 왔어요. 근데 다시 더, 되돌아가야 돼.
아. <laughs> 야, 진짜 많다, 상점이.
너무 많아서 보기도 힘들 정도야.
어, 대박, 대박.
저희는 다시 쇼핑을 시작할게요.
안녕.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급해요.
오 유로.
우리가 로마가 안 추울 것 같아서 준비를 많이 하고 왔는데, 어?
어, 오빠 이거 어때?
여자 것 같아.
어, 이거 좀 괜찮은데? 아, 팔이 너무 짧다.
응. 입어봐. 입어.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
딱이다.
이거 주머니가 없어.
주머니가 없니?
<laughs>
<laughs> 아니, 다 좋은데 주머니가 없어. 이런 맘마미야.
어, 어, 있어, 있어.
아, 있네. 어. <laughs>
이거 뭐야? 주머니 있어? 어, 나 이거 살까?
그래도 우리 생각보다 득템 많이 했어요. 그쵸?
응.
응.
이제 빨리 닫기 전에 빨리 마지막 쇼핑을 해야 된다고.
<laughs> 우리 겨울, 겨울 준비.
오 유로 패딩 육, 육천오백 원.
와. 이야, 대박. 올겨울은 저걸로 땡이다.
이런 거 사?
집에서. <laughs>
Una favoletto singolo.